맛있겠다. 아주 맛있겠다. Black pepper chicken. 아주 맛있겠다.
돼지고기 배달은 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갔다 와, 야. 해 찍어야지. 올해 한번 해야지. 올해 또 해야지. 아, 얼마 안 남았어 올해.
그죠?
유정 엄마 만나야지. 유정애미. 유정 엄마 오늘 만나고 와.
예, 다녀오겠습니다.
갔다 와.
가보겠습니다.
아, 지금 영하 육 도입니다. 육 도. 체감온도 영하 십삼 도. 보안검색대 통과만 하면 됩니다. 거진, 거진 한 칠십 퍼센트 된 것 같아요.
돈 얼마나 해야 돼요?
저는 오만 원이고 여기 배준호 선수도 오만 원, 임상모 코치님이 십만 원 내야 됩니다. 어. 상당히 타이트하다. 아.
Transfer lounge라고만 써 있어요. 수화물 검사실 B랑.
광저우행 탑승이 곧 마감될 예정이오니 아직 탑승하지 않으신 고객님은 속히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어우.
네.
대한항공 팔육오 편 출입문 닫겠습니다.
발열, 기침 등의 이상 증상이 있으신 분은
Welcome to 광저우.
아직 끝나지 않았다.
여기서 몇 시간 기다리셨죠?
와, 여기서 대기만 한 시간이네. 와, 입국 심사 대기만 한 시간 했습니다. 무슨 티익스프레스도 아니고.
도착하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음, 저번에는 굉장히 더웠지만 이번엔 굉장히 쾌적하고, 음, 아주 좋습니다.
그러면
<laughs> 고정식 폼 미쳤다.
잠깐만.
거의 후반부에 들어서 해가 져버려가지고 중요한 데 몇 군데를 못 보긴 했는데, 어차피 제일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은 부분은 초중반에 있어가지고 그거는 일단 다 확인을 했고, 그래도 뭐 처음 보는 형태의 지형지물이라 해야 되나? 타보면서 주행 계획을 수정해야 좀 더 확실하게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결론! 타봐야 알 것 같다. 음. 그래서 지-, 직접 탄 느낌을 대조해 가면서 나한테 더 잘 맞는 느낌으로 라인을 완성시켜 나가야죠. 그래서 일단은 많이 타보는 거, 마일리지 채워나가는 게 제일 내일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변수는 자빠링이다.
장비 고장은 안 날 것 같고 제 몸만 멀쩡하면 앞으로의 일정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생각했던 것만큼, 그러니까 돌이 그냥 많은 거지 경사가 막 쏟아지고 그런 데는 아니어서 딱 그거예요. 그냥 욕심만 안 내면은 일단 문제는 없는 코스. 예. 근데 욕심이 나니까 문제죠. 특히나 평지여서 한 번 낸 속도는 계속 죽이지 않고 만들어 나가는 게 맞는 거라 제가 뭐 페달링에 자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최대한 손해 안 보는 방향으로 가야죠. 근데 마지막에 후, 극 후반부에 있어서 말도 안 되는 uphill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굉장히 불리한 면도 있고, 솔직히 토요일은 컨디션 조절이 더 중요할 것 같고 내일 하루 안에 최대한 충분히 많이 타보면서 내 리듬을 맞춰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
좀 뺑뺑.
오, 나다다다다다, 오이씨, 별, 별게 다 속상해.
이미 이전에 시뮬레이션도 좀 돌려봤었고 계속 영상도 본 것 같은 걸로 기억하는데.
근데 사실 전에 봤던 영상으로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아요. 화질도 너무 안 좋고 그냥 이런 느낌이다만 알 수 있고, 역시 실제로 와서 직접 보고 직접 타는 거 아니면은 예상하기는 쉽지 않네요. 상, 살벌하네요. 예, 근데 솔직히 왜 이런 인코스를 만들었는지. 근데 코스에 대한 개인적인 기대라고 하면은 딱 이제 아 그래 이게 다운힐 코스지 하는 기분이 있는데
저 그때 당시 무서워서
어, 뭔지?
뭐 어떻게 어떤 것 같으세요? 일반인으로서.
아, 저는 좆될 것 같죠.
에이 이거 근데 타고 내려가도 돼요 그냥.
아, 타고 내려갈지. 아, 이게 만약에 그냥 저기서 속도 붙은 상태에서 드랍이면은 존나 무서워할 것 같은데.
<laughs> 여기에 페달 긁은 사람들은 좀 간담이 서늘했거든요.
야, 배준호 아니면 여기서 바니 홉 해가지고 이게 드륵 하고 내려가.
가장 마음에 걸리는 건 장비 고장이 났을 경우 답이 없다. 예비 휠셋을 마련해 놨지만 집에 있다. 이런 게 마음에 걸리죠. 무슨 뭐 월드컵 팀처럼 뭐 바리바리 싸들고 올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. 제한된 조건 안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. 이번 대회 포인트죠. 한꺼번에 해야. 자, 이거 하고. 음, 로터 간격 편안함. 자, 이제 rear wheel 조립.